여러분, 안녕. 동화 읽어주는 배우아빠 윤석원이에요. 오늘 읽을 동화는 달곰이와 아빠. 재밌겠죠? 겨울잠에서 깬 아기곰 달곰이는 포근한 엄마 품에서 밥을 얌얌 먹었어요. 배가 불러진 달곰이는 푹신한 아빠 배에 올라가 이리쿵 저리쿵 엉덩방아를 찧으며 놀았지요. 맑은 봄 햇살이 금빛을 솔솔 뿌리며 동굴안을 기웃거렸어요. 햇살이 한쪽 벽에 눕자 벽은 금빛 도화지가 되었지요. 달곰아, 동굴 밖에 나갔을 때 네가 조심해야 할 게 있단다. 아빠는 살쾡이와 멧돼지 그림자를 만들어 보여주었어요. 사람과 사냥개 그림자도 금빛 도화지에 나타났다 지워졌어요. 음, 특히 조심해야 할 건 덫인데, 어, 그 덫은, 아, 참, 그 먹을 걸 구하러 가야 하는데 깜빡했네. 달곰아, 아빠랑 같이 밖에 나가보지 않을래? 네. 달곰이는 바깥 세상이 궁금했지만 엄마와 떨어지는 것도 동굴 밖으로 나가는 것도 처음이라 조금 무서웠어요. 하지만 무서움도 잠시, 바깥 세상을 처음 구경하게 된 달곰이는 모든 게 신기했어요. 들판의 새싹 위에서 뒹굴뒹굴 나비들을 따라 팔랑팔랑 신이 나서 돌아다녔어요. 어? 이게 뭘까? 달곰이가 애기 별꽃에 앉아 꿀을 빨던 꿀벌들을 톡톡 건드렸어요. 그러자 화가 난 꿀벌들이 붕붕 날아올라 달곰이를 콕콕 쏘았어요. 아! 어, 달곰아, 괜찮니? 아빠는 달곰이를 데리고 폭포 아래로 내려가 차가운 물로 벌에 물린 상처를 씻어주었어요. 그리고 겨우내 묵은 때도 쓱쓱 싹싹 씻어냈지요. 아빠는 바위에 난 이끼를 뜯어 달곰이에게 주었어요. 어, 먹어보렴. 뱃속이 아주 깨끗해질 거야. 달곰이도 아빠도 우적우적 이끼를 씹었어요. 아,
써, 써.
나뭇가지에는 어린 이파리들이 삐죽삐죽 돋아나고 있었어요. 달곰이는 아빠가 뜯어준 이파리를 오물오물 씹었어요.
음, 조금 쓰기도 하고 달콤하기도 해요.
숲에는 모양도 맛도 다른 이파리들이 아주 많단다. 아빠가 이파리를 더 뜯어 모으는 동안 달곰이는 울창한 숲으로 들어갔어요. 달곰이는 숲 여기저기를 구경하다가 발에 밟히는 게 있어 집어들었어요.
음, 이건 뭘까?
주위를 보니 다람쥐들이 땅을 파헤치고 그 속에서 뭔가 꺼내고 있었어요. 달곰이가 주운 것과 같은 것이었어요. 그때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사납게 생긴 동물이 발톱을 세우고 달곰이를 노려보고 있었어요.
어, 저거는 아빠가 조심하라던 살쾡이?
달곰이는 무서워 크앙 울어댔어요. 그 소리를 들은 아빠가 불이 나게 달려왔죠. 아빠가 무섭게 소리치며 몸을 일으켜 세우자 살쾡이는 꼬리를 내리고 슬금슬금 뒷걸음질을 쳤어요. 살쾡이가 몇 발짝을 갔을까? 덜컥! 숲을 울리는 소리와 함께 크게 울부짖는 소리가 들렸어요. 아빠와 달곰이가 달려가 보니 날카로운 이빨이 살쾡이 다리를 물고 있었어요. 아빠는 얼른 살쾡이를 풀어줬어요. 이게 동물들 잡으려고 사람들이 놓은 덫이란다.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이지.
근데 아빠, 왜 살쾡이 풀어줬어요?
아빠한테 달곰이와 엄마가 있는 것처럼 살쾡이에게도 가족이 있을 테니까. 그런데 달곰아, 그 손에 쥐고 있는 게 뭐니?
달곰이가 손을 펴보이자 아빠가 말했어요.
어, 도토리구나. 이 열매는 다람쥐들 먹이니 몇 개만 가져가면 어떨까?
네, 좋아요.
달곰이는 아빠처럼 배를 빵빵하게 부풀리며 우렁차게 대답하고는 집으로 향했어요. 어때요, 여러분? 재밌죠? 그럼 오늘도 잘 자고, 그럼 안녕.